안녕하세요, 톰뭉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동아마라톤 당일날 아침입니다. 이번에 마라톤을 준비하면서 몇 가지 목표를 세웠는데요. 목표 몸무게 육십팔 킬로그램, 오늘 아침에 재보니 칠십 킬로그램더라고요. 약간 오버됐습니다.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대회 준비한다고. 사십이 점 일구오 풀코스를 뛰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싱글 도전합니다. 세 시간 십 분 안에 세 시간 구 분에 들어와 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목표 킬로미터당 페이스가 사 분 삼십 초 해야 되고, 오 킬로미터까지는 사 분 사십오 초, 그 다음에 사 분 삼십오 초, 그 다음에 사 분 삼십 초로 쭉 밀다가 마지막에 최대한 끌어올려서 사 분 이십오 초에서 이십 초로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별표 해놓은 구간들이 정말 신경 써야 될 구간인데요. 과연 오늘 저에게는 어떤 레이스가 펼쳐질지 함께 가보시죠. 네, 이제 집을 나섰고요. 아침에 이슬비가 살짝 내려서 어, 지면이 촉촉합니다. 오늘 한 팔 도에서 십 도 정도 된다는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반드시 물품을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회장에 도착했고요. 짐을 맡기러 이동해보겠습니다.
물품 보관 차량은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이용하며 업무 종료 후 잠실 종합운동장 이동하게 됩니다.
아, 날씨가 살짝 흐린데 현장의 분위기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제 옷을 갈아입고 스트레칭을 마쳤고요. 오늘은 제 고등학교 친구 박수민 러너가 함께합니다. 박수민 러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톰뭉 고등학교 친구 박수민입니다. 어?
와, 오늘 풀코스 몇 번째 뛰시는 건가요?
아, 어, 풀코스 두 번째예요, 두 번째.
와, 두 번째. 먼저 첫 번째 기록이 어떻게 되시나요?
첫 번째 할 때는 서브 포가 목표였어서 어, 세 시간 오십 분 팔 초 나왔어요.
와, 대단하십니다. 그럼 이번에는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
이번에는 삼삼공, 세 시간 반 이내로 들어오는 건데 한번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삼삼공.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건...
지금 너무 피로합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다짐 같은 거 있으신가요?
일단 다치지 말고 무사히 완주하는 게 목표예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톰뭉 화이팅!
파이팅!
네, 이제 이 킬로미터 정도 조깅을 마쳤습니다. 어, 이 광화문 일대를 구석구석 누비면서 뛰어봤는데요. 어, 분위기 정말 뜨겁고요. 몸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컨디션이 대회 때 쭉 계속됐으면 좋겠네요. 네, 이제 조금 더 뛰다가 출발선, 출발선으로 합류해 보겠습니다.
벗으시고 출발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환하게 웃고 계신 우리의 영웅이십니다. 대한민국 네, 환영합니다.
자, 이제 B그룹도 출발합니다. 가보자. 자, 출발했습니다. 일 킬로미터부터 오 킬로미터까지는 사 분 사십오 초 페이스로 가볼 예정입니다. 살짝 초반에 정체 구간이 생길 것 같아서 어, 쉬엄쉬엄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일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사십이 초. 계획했던 페이스고요. 정체 구간은 이제 좀 풀렸습니다. 그대로 쭉 가보겠습니다. 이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사십이 초. 아주 좋습니다. 화이팅! 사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구 초. 화이팅! 현재 오 킬로미터 급수 나왔습니다. 급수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오 초. 화이팅! 팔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오 초. 하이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십오 킬로미터 거의 다 왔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이 초, 거의 삼 분 이십, 세 시간 이십 분 페이스메이커 그룹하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흡수하겠습니다. 현재 십칠 킬로미터 거의 다 왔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이 초. 현재 십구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사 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이쪽에도 왜 많이.
현재 이십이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아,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이 초. 아주 좋습니다. 화이팅! 현재 이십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이 초. 이대로 쭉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십칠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분 삼십오 초. 아, 페이스 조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해가 반짝 떠서 꽤 덥습니다. 아, 이대로 그래도 삼십 킬로미터까지 나가보겠습니다. 파이팅! Hi, this is Tom and this is Cody from America.
Hello, hello.
Yeah.
Let's go, let's go.
Yeah, let's go. Yeah.
가자.
삼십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현재 페이스 삼 분 삼십사 초. 아, 이대로 유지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와, 삼십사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평균 페이스 사 분 삼십육 초. 아, 페이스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많이 힘듭니다. 힘내보고 있습니다. 파이팅! 삼십칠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현재 사 분 오십칠 초 페이스. 페이스 많이 퍼졌어요. 완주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잠실대교 건너고 있습니다. 사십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아, 너무너무 힘듭니다. 끝까지 완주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와! 오!
아, 아, 완주했습니다. 워치 기록 세 시간 십팔 분 사십이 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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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엄청 힘들었던 레이스였습니다. 그래도 완주한 것에 너무 뿌듯하네요.
네, 이렇게 저는 이번 레이스를 마쳤고요. 어쨌든 목표했던 싱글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레이스에 대한 사후 부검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요행을 바란 자의 최후입니다. 작년 이십삼 년 춘천 마라톤에서 세 시간 십구 분을 달성했습니다. 그 다음 목표로 이십사 년 동아 마라톤에서 네, 세 시간 십 분 이내 싱글 기록을 달성해보자가 저의 목표였고요. 하지만 그 결과는, 어, 세 시간 십팔 분 삼십육 초로, 어, 이전 기록과 거의 타이한 기록입니다. 이십 초가량 단축했지만 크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결과를 네, 어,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어, 제가 뼈저리게 느낀 것은 훈련이 없으면 진전도 없다라는 겁니다. 어, 최근 세 달간의 러닝 마일리지를 따져보자면 최근 세 달간 평균 오십 킬로미터 수준입니다. 최소한의 러닝 마일리지는 풀마라톤 완주, 목표했던 기록 달성을 위해서 필수라고 모든 마라토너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당연한 규칙을 네, 뛰어넘고자 한 것이 네, 전 요행이라고 네, 이제 확신하게 되었고요. 그렇게 훈련량이 줄어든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제가 지난 몇 개월간 축구를 열심히 했습니다. 축구 훈련팀에 들어가서 그 팀에서 주 일 회 축구 훈련과, 어, 주 일 회 네, 매치를 진행하면서 그 훈련과 축구 경기 그리고 달리기 훈련을 병행하는 게, 어, 제게 주어진 체력과 시간 안에서는 약간 네, 서로, 어, 시간을 두고 경쟁하는 관계가 되더라고요. 그 사이에서 밸런스를 찾지 못한 것이 가장 큰 패착이 아닌가 네, 바라봐집니다. 어, 저의 본업은 운동이 아니라 네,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과 운동 사이에 잘 그 체력과 시간을 분배해야 되고요. 지금은 러닝을 제가 좋아하는 만큼 축구도 좋아하기 때문에 러닝과 축구 사이에 체력 그리고 시간을 어떻게 잘 배분하여 활용할지 잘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번, 어, 서울 동아마라톤의 제 기록에 대한, 저희 레이스에 대한, 어, 한번 되돌아보기였고요. 여러분 오늘 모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로에서 또 대회를, 어, 기다리면서 만난 오늘 다양한 분들 저를 알아봐 주시고, 어, 저에 대해 응원해 주시고, 네, 재밌게 영상들 보고 있다며, 어, 인사 건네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오늘 그리고 삼십 킬로미터부터 한 삼십칠 킬로미터 구간까지 함께 뛰어준, 어, 미국인 친구 코디, 네, 주로에서 만나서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끝까지 완주를 같이 하진 못했는데, 네, 기회가 된다면 인사를 전하고 싶네요. Thanks, 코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대회에서 더 강해진 러너 톰멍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모두 회복 잘 하시고요. 네.